반갑습니다. 트위치하는 녹색트 녹지입니다. 이번 판은요, 원래 녹화를 안 해서 그냥 게임이나 해야지 했는데 법 듀오의 닉네임을 봐버렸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했는데 법 듀오의 닉네임을 봐버렸습니다. 봤어요? 예, 커플입니다. 커플이라고요. 그래서 바로 녹화 키고 양학해주기 시작했습니다. 화나네요. 혹시 녹지 유튜브에 올라간 커플분들 이걸 보시고 기분이 끄셨다면 죄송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커플은 참을 수 없죠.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역시 사랑의 힘은 대단하군요. 또다시 꽁냥거리고 있길래 화가 나서 바로 참교육 해주러 갑니다. 해야 애쉬 먼저 혼내주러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지금 말파가 애쉬를 버려두고 혼자 어디 가길래 제가 아주 그냥 혼내주러 갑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말파이트 영화를 찍나 바로 자기 애인 지키러 달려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그래도 우리 럭스가 말파이트 혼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후 다시 애쉬를 혼내주러 갑니다. 헤야야, 애쉬야, 너가 죽는 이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남자친구가 말파이트라 그렇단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야야, 네 남자친구가 너 버리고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해 너? 집이 나가라.
학살 중입니다.
집이 나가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휴, 진짜 커플놈들. 다시 라인전 복귀했는데 애쉬가 혼자 있어서 또 혼내주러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래도 커플 싸움을 했나 봅니다. 이겼는데 졌습니다.